네, 반갑습니다. 봄날의 오후 5시 입시연구소 소장 지키입니다. 네, 시험 보느라고 너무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제 제가 촬영할 영상은 이제 6월 모의고사에 대한 어떤 분석을 좀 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뭐 잘 본 학생들도 있고 못 본 학생들도 있겠지만 일단은 먼저는 6월 모의고사에 대한 확실한 어떤 분석이 먼저 된 다음에 그 이후에 우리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될까에 대한 내용들이 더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보면서 이번에 어땠는지, 시험은 어땠고 내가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여기 등급컷이 이렇게 있는데요. 실제로 제가 보시면 작년 6월, 그 다음에 작년 9월, 작년 수능, 그 다음에 이제 올해 6월 모의고사 점수 등급컷입니다. 이건 이제 예상 등급컷이고요. 보시면 등급컷이 이렇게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들은 작년 수능과 올해 6월 모의고사에 대한 점수의 어떤 분포가 유사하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궁금해야 될 점은 작년 수능을 풀어보신 분은 아마 아실 텐데요. 작년 수능의 체감 난이도, 그러니까 수능을 푸는 과정 속에서의 난이도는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푸는 난이도는 굉장히 어려워서 실제로 학생들도 많이 당황했고 어려웠던 시험이었는데요. 사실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물론 푸는 과정 속에서도 어려움은 있었겠지만 작년 수능만큼의 어려움은 있지 않았다. 작년 수능만큼의 어려움은 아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작년 수능보다는 쉬웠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이 등급 컷은 어때요? 거의 비슷하죠. 네. 그런 걸 봤을 때 아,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그러면 왜 이럴까? 왜 등급 컷이 이렇게 비슷하게 됐을까에 대한 궁금함이 있으셔야 됩니다. 사실 이거에 대한 분석은 이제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가 파악한 왜 이 등급 컷이 이렇게 낮게 나왔을까에 대한 판단은 화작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화작문에서 학생들이 어떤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등급컷이 나왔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번 화작문이 조금 특이했던 점은 뭐였냐면 새로운 유형들이 실제로 존재하진 않았어요. 물론 이제 뭐 조금 새로운 게 있을 수는 있었겠지만 완벽하게 낯설거나 이런 문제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평가원에서 여러분들을 평가하고 싶은 요소 중에 어떤 걸 평가하고 싶었냐면 여러분들이 평소에 생각하고 있던 틀을 깨보려고 이번 평가원에서 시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뭐였냐면요. 평소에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부분들이 화작문, 문학, 비문학 요 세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생각하는 부분은 화작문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화작문이 쉬울 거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이 화작문을 풀어나갈 때 어떤 지점들에서 꺼끌꺼끌하게 문제들을 구성을 했고 선택지를 구성을 했고 실제로 학생들이 많은 부분 여기서 어려움을 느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표를 보시면 이게 이제 2번 오답률인데요. 2번의 정답률과 오답률, 선택지별 선택 비율입니다. 보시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들은 어디냐면요. 바로 여기입니다. 이 오답률이 원래는 1번부터 15번까지 있고 1번부터 10번까지가 화작이죠. 그죠? 근데 여기 오답률을 보시면 원래 평소 같았으면 이 오답률이 한 자릿수가 돼야 됩니다. 대부분 한 자릿수가 많은데요. 여기 보시면 어때요? 두 자릿수죠. 다 모든 오답률이. 그 말은 뭐냐면 실제로 학생들이 화작에서 많이 틀렸다는 뜻입니다. 근데 실제로 화작이 평소 생각하면 우리는 어렵지 않게 풀잖아요. 그런데 이 시험 자체는 어려웠다는 뜻이에요. 특히나 더 중요한 건 여기 보시면 10번 같은 문제는 무려 58%의 오답률을 보이고 있고 정답률은 42%입니다. 실제로 여기 보시면 이 2번을 학생들이 많이 찍어 36%나 찍어서 2번을 이제 학생들이 많이 찍어서 틀렸는데요. 이게 뭐냐면 이번 화작의 가장 특이했던 점은 실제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과정 속에서는 어렵진 않았지만 뭔가 확실하게 이게 답이다 라는 느낌보다는 아, 이거 답 같은데 이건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고 찍고 넘어갔던 거가 다 틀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10번 같은 경우는 더더욱이 1번부터 10번을 풀고 난 다음에 우리가 생각하는 건 뭐예요? 아, 화작문은 언제까지 끝내야 돼? 뭐 이런 생각들이 있잖아요. 이런 지점들이 여기에서 작용을 한 거죠. 물론 10번 자체도 정보량이 많고 어렵긴 하겠지만 빨리 풀고 넘어가야 되는 어떤 그 압박감 때문에 아, 빨리 내가 2번, 예를 들어서 2번을 풀고 난 다음에 실제로 아, 2번이 답 같아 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손가락 걸기 하고 이걸 찍고 뒤에 걸 보지 않고 넘어갔을 가능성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많이 틀렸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꼼꼼하게 이것들을 좀 분석을 해내고 문제를 풀어 나가셨다면, 또는 평소에 이 화작에 대한 준비가 좀 잘 되셨다면 이걸 많이 틀리지 않았을 텐데 이 부분이 이제 학생들이 많이 어려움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럼 앞으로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하셔야 되냐면요. 화작문이 이제 더 이상 쉽다. 화작문은 뭐 15분 컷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우리가 문학과 비문학을 공부한 것처럼 화작도 여러분들이 정말 치열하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 화작도 이제 아마 화작만 따로 해서 기출문제를 푸시거나 이러시는 학생들은 거의 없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 하셔야 돼요. 화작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를 이제 놓고 같이 한번 이렇게 우리가 문학, 비문학 다루듯이 이 화작도 다루셔야 되고, 문법도 마찬가지, 문법도 여러 가지를 다뤄주셔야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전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비문학 경제 지문과 그리고 뭐 미토콘드리아 지문, 그 지문도 어렵긴 하였습니다. 하지만 작년 수능의 비문학에 비하면 정말 뭐 쉬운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등급컷이 만들어진 이유는 물론 뭐 독서도 어려운 부분이 있었지만 화작문에서 아마 화작문에서 많이 틀렸던 친구들은 등급이 잘 안 나왔을 거예요. 근데 화작문을 다 맞았던 친구는 아마 등급이 좀 잘 나왔을 겁니다. 그 말의 의미는 화작에 대한 어떤 대비가 우리가 앞으로 철저하게 돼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국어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학입니다. 수학 가형부터 먼저 보시면 사실은 이 지점들도 이제 쭉 보시면 되는데, 여기 수학 가에서 특이한 점은 뭐냐면 이 2등급의 등컷인데 2등급의 등컷이 1등급과 차이가 8점씩, 여기도 1등급과 2등급과 3등급이 8점씩 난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변별을 잘 해낸 어떤 지점입니다. 근데 이제 예년과 좀 다르죠. 예년과 좀 다르게. 그래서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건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더 이상 21, 29, 30 이 문제만 어려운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21, 29, 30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소위 말하는 우리가 준킬러라고 말하는 뭐 17번이나 18번부터 시작되는 문제들, 뭐 28번, 29번, 뭐 28번 문제들 같은 거, 그런 문제들도 이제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걸 암시하는 어떤 이 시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나형 친구들은 더 심각하죠. 나형 친구들은 보시면 이게 88점, 여기도 88점, 88점, 이게 똑같은데 문제는 만점의 표준 점수가 중요합니다. 만점을 맞았을 때 표준 점수가 여기는 141점이고 그다음 여기는 139점, 여기는 145점이죠. 이 만점의 표준 점수를 결정하는 요인은 평균점과 표준 편차 이게 있는데요. 표준 편차는 이제 번외로 하고 평균점을 보시면 평균이 낮으면 표준 편차, 만점의 표준 점수가 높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 말은 뭐냐면 요번 요 시험의 1등급 컷은 예년과 저게 또 똑같은 시험도 있었지만 만점의 표준 점수가 이렇게 높았다는 뜻은 이 시험을 본 요번 6평의 평균 점수가 많이 내려갔다는 뜻입니다. 그 말은 4등급, 5등급, 6등급 이 친구들이 무너졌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4등급, 5등급, 6등급이 무너졌으니 이게 어떻게 돼요? 요 3등급까지도 같이 끌어온 겁니다. 3등급까지 실제로 요게 영향을 받아서 이게 끌고 같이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65점이 사실 3등급 컷이면 굉장히 좀 어려웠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아마 나형 친구들은 더더욱이 3점짜리부터 아마 턱턱 막혔을 거예요. 원래 3점짜리는 되게 쉬운 문제로 막 푸실 수 있는데 이 부분이 많이 어려웠다. 많이 어려웠다. 그렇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이제 예전에 뭐 우리가 얘기했던 27 플러스 3 이런 말이 있었는데요. 27문제 개념은 정말 쉽고 개념만 알면 풀 수 있고, 여기는 정말 어려운 킬러, 이렇게 이제 우리가 여태까지 대비를 했었는데 이제 이거는 이제 없어지고 이제 정말 준킬러에 대한 대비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과는 미적2가 메인이었고 문과는 미적1, 뭐 내지는 미적1에서 미분법이나 수2에서 뭐 합성함수나 이런 파트가 메인이었는데 그 부분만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부분만 하시면 안 되고 17번, 18번 나오는 기백이나 확통, 문과도 마찬가지 수투나 확통 부분을 철저하게 준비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앞으로 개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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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념만 하시면 안 되시고요. 개념을 이제 어느 정도 했고 그리고 기출도 어느 정도 했다면 빨리 다양한 문제들을 많이 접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기출 문제를 뭐 10번씩 풀어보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내가 본질적인 공부를 했다 하면 다양한 문제를 많이 접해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이 사실은 수포자 친구들한테는 되게 좀 안타까운 이제 이런 시험입니다. 왜냐면 이때 옛날에는 입시 문제만 어떻게 잘 맞춰서 세 문제를 어떻게 좀 이렇게 뭐 찍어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좀 좋은 점수를 맞을 수 있었는데, 요 시험 이렇게 시험이 나와버리면 실제로 이제 정말 이제 기초가 탄탄한 친구들이 유리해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스포츠 친구들도 이제 실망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공부량을 많이 늘리셔서 공부를 많이 하시면 돼요. 그 많이 하시는 게 단순히 여러 번 똑같은 문제 여러 번 푸는 게 아니라 이제는 다양한 문제들을 여러 번 접해 보시면서 실력을 쌓아 나가셔야 됩니다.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여기 반쪽짜리 시험이죠. 이게 시험 범위가 이과도 절반이 나왔고 문과도 절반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뒤에 대한 학습도 많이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제 생각에는 확률과 통계 부분이 조금 꺼끌꺼끌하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6월 모의고사 이후에 공부 방법을 하실 때는 확률과 통계 문제는 모든 문제를 다 주관식처럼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객관식 문제가 나오더라도 문제를 한번 가리시고 1, 2, 3, 4, 5번 가리시고 여러분 문제 주관식처럼 풀어보세요. 그 다음에 딱 열어서 내 답이 여기 1, 2, 3, 4, 5에 없다. 그러면 틀렸다고 이렇게 그으세요. 이 작업이 되게 힘들고 뭐 귀찮기도 하고 되게 힘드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내 답이 여기 없으니까 다 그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되게 실망하고 아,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이렇게 하실 텐데, 이거를 평소에 연습을 많이 해놓으셔야지 수능장 가서는 확률과 통계 부분이 굉장히 스스로에 대해서 되게 불안합니다. 답이 맞을까? 확증이 되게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 연습을 하실 때 그런 식으로 좀 주관식으로 연습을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결론은 수학은 이제 개념, 개념, 개념 이 시간이 이제 끝났고요. 그리고 6월 모의고사 이후에는 이제 개념을 어느 정도 됐다면, 기출분석도 어느 정도 됐다면 다양한 문제를 여러분 접하시면서 많이 연습하셔야 됩니다. 이제 앞으로의 기조랑은 좀 달라졌다 라고 생각하시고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어는 이게 1등급의 비율인데요. 작년 6월, 작년 9월, 수능 이렇게 요번에는 한 약 6%, 한 6에서 6.5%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요번 시험 자체가 물론 평가원에서 요청하는 어떤 큰 그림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사실은 6%가 좀 적정하게 좀 나온 것 같기도 하고 학생들이 조금 좀 어렵게 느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평가원에서 원하는 어떤 좀 이상적인 퍼센트가 한 7에서 8% 정도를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가이드라인을 잡고 문제를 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요번 이 퍼센테이지는 되게 좀 적정한 난이도에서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번 등급이 좀 뭐 3등급 이하를 맞았다 하시면 정말 기초부터 다시 돌아가셔야 됩니다. 단어부터 해서 구문부터 해서 이 부분은 정말 기초적으로 돌아가시고 2등급 이상 맞은 친구들은 이제 여러 가지 문제를 통해서 좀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죠. 모의고사 연습도 해야 되고 당연히 뭐 EBS에 대한 어떤 이야기도 여러분들이 좀 잘 이렇게 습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물론 이제 영어 공부를 늘리셔야 되긴 하겠지만 실제로 영어를 정말 뭐 당연히 2등급보다 1등급이 좋죠. 그런데 1등급을 꼭 맞아야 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은 수시를 쓰실 때 최저가 걸려있는 수시를 쓰시는 학생들은 반드시 1등급을 맞으셔야 됩니다. 2등급 혹시 이번 시험에서 2등급, 3등급 이렇게 맞은 친구들은 1등급을 맞기 위해서 반드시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 그런데 이 친구들 제외한 나머지 친구들은 1등급이 물론 좋죠. 1등급 좋지만 1등급을 막기 위해서 다른 과목 다 버리시고 1등급을 막 먼저 맞추려고 하시는 건 좀 바람직한 방법이 아닙니다. 왜냐면 우리가 정시 원서를 쓸 때, 정시 원서를 쓰실 때는 내가 이게 영어가 절대평가지만 실제로 상대평가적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재작년에 영어가 절대평가였는데요. 그때가 10%가 영어 1등급 비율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모든 친구들, 거의 대부분 좀 잘하는 친구들은 다 1등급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최상위권 대학을 쓸 때, 뭐 예를 들어 의대를 쓴다. 의대를 원서를 쓰러 갔는데 친구들이 나는 2등급인데 옆에 있는 친구들 다 1등급인 거예요. 그래서 원서를 딱 쓰러 갈 때 내가 다른 친구들보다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거의, 왜냐면 영어를 제외하고 나머지 비슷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극복이 안 돼서 그게 다 떨어집니다. 그래서 재작년에는 이 영어 2등급 맞고 스카이나 아니면 뭐 의대나 이런 데 진학하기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는 보시면 5.3%였죠. 그러니까 되게 1등급 비율이 되게 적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내가 원서를 쓰러 딱 똑같이 갔는데 이제 나는 2등급인데 주변에 있는 친구들도 2등급과 1등급이 막 섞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실제로 원서를 쓸 때 아, 이제 2등급도 어느 정도 이제 좀 경쟁력이 나쁘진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다른 점수가 조금 더 좋았다면 2등급도 붙는 어떤 그런 사례가 발생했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실제로 물론 당연히 2등급이 1등급을 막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건 당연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밸런스를 다 깨고 다른 과목 잘 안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영어 막 영어 영어 이렇게 하시는 건 좀 좋지 않지 않을까? 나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영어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서 총평은 이번 시험은 낯설진 않았지만 낯선 형태는 우리가 출제되진 않았지만 이 꼼꼼했어야 되겠다. 꼼꼼하게 우리가 문제를 풀었어야 되고 실제 시험장 안에서도 꼼꼼하게 차근차근히 했어야 됐고 실제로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도 꼼꼼하게 이런 건 안 나오겠지 하는 부분까지도 좀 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6월 모의고사가 하지만 전부는 아닙니다. 6월 모의고사를 통해서 평가원 일단은 이런 기조를 한번 내서 실험 한번 해봤는데 반드시 필요한 건 9월 모의고사에 대한 어떤 내용입니다. 6월 모의고사에 새로운 유형이 나왔고 6월 모의고사 어떤 방향성을 보여줬다고 하더라도 9월 모의고사에서 또 다른 방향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6월 모의고사와 9월 모의고사에 대한 어떤 중점 그런 것들을 이제 분석을 잘 하셔야만 우리가 수능을 잘 준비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6월, 7월, 8월 이제 또 9월 모의고사까지 여름이 남았는데요. 이 시간에 한번 잘 분석을 하시고 방향을 잘 맞추셔서 다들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